안녕하세요. 종이박사입니다. 오늘은 엄청 빨리 했어. 오늘은 제가 비행기를 접어볼 건데요. 같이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이런 선을 만들었는데요. 좀 기다리세요. 자, 다 됐습니까? 그럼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됐으면 잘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그 다음에 뒤로 반을 접어줍니다. 이런 비행기 날개만 만들면 끝인데요. 이렇게 됐으면 잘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비행기 날개를 접어주면 비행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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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